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와, 요거 참 예쁘죠? 선 애기별꽃. 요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는 잘 안 나타나는데요. 이게 흰색이 아니고 연 보라색이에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보라색 요렇게 띄죠. 요런 색깔인데 약간 더 옅어져서 화면상은 요렇게 흰색으로 보이는데 얕은 보라예요. 저희 집이 약간 좀 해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옅을 수도 있어요. 해가 많은 댁에는 요 보라끼가 약간 더 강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요거를 분갈이를 해놨어요. 제가 분갈이를 그때 할 때는 요거 흙을 많이 털지를 않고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부분에 요만큼 흙을 두고서 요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그런데 흙이 좋았어요. 상토, 용토 이런 게 아니고 야생화 흙, 야생토, 밭흙 요런 거에 돼 있어서 요렇게 해서 바깥에만 요렇게 채우는 식으로 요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요거 키우기 한번 알아볼게요. 그거 분갈이는 왜 그렇게 했냐면 요게 습도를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무르거나 이런 거는 다 흙을 털고 새 흙에다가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해야 여름에 잘 견디는데 요 아이는 뭐 무난하게 잘 크는 아이래요. 그래서 저도 분갈이를 그렇게 했는데요. 요게 꽃이 정말 작고 앙증맞잖아요. 요렇게. 요게 내장은 선 애기별꽃이고 요게 별이 5개짜리는 애기별꽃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시장에서 요런 게 많이 나와요. 요게 공부를 해보니까요. 꼭두선이목, 꼭두선이과 여러 해살 풀이라고 돼 있는데 또 어떤 데는 석죽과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입니다. <laughs> 그리고 호우스토니아 속이라고도 돼 있어요. 요걸 호우스토니아라고도 하거든요. 호우스토니아 속 여러 해살 풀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원산지는 미국, 캐나다 뭐 요렇게 되나 봐요. 키는 한 20cm 내외로 요렇게 자란대요. 요렇게 해서 자라면서 옆으로 요렇게 막 지피식물처럼 요렇게 자라면서 꽃이 요렇게 핀다고 합니다. 번식은 초여름에 있죠. 요게 꽃이 피고 나면은 씨가 진대요. 아, 꽃 피는 시기, 개화는 3월부터 뭐 6월까지 자연에서 노지에서는 뭐 이렇게 피고 7월 달까지도 핀대요. 근데 이게 3월이라고 하는 건 아주 따뜻한 지역에 얘기하는 거겠죠. 중부는 뭐 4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하우스 속에서 그 온도를 맞춰주니까 이렇게 꽃이 일찍 피는 거예요. 참 세상 좋아졌죠. 그러니까 이제 꽃 피는 개화 시기는 뭐 이렇게 되니까 인위적으로 이렇게 맞춰주니까 개화가 이렇게 되니까 뭐 요즘은 이제 막 꽃피는 시기가 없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보라색하고 흰색이 있는데 요건 이제 유통이 요렇게 보라색으로 요렇게 많이 되고 흰색은 가격이 더블입니다. 더블. 굉장히 비싸요. 근데 뭐 흰색이나 보라색이나 이 보라색도 보니까 흰색 같습니다. 흰색이다 하고 보면 되겠죠. 요렇게 개화를 하고 나면은 씨가 생겨가지고 여기에서 씨가 생긴대요. 씨가 생기면 그거를 실생 씨를 바로 받아서 파종을 바로 하면은 요게 잘 난답니다요. 그리고 꽃이 이렇게 다 지고 나면 가을에 이렇게 되면은 포기 나누기를 해도 된답니다. 잘 자란대요. 엄청 잘 자랍니다. 그리고 개화 기간이 요게 굉장히 길대요. 봄부터 피면 여름까지 가지고 한 2, 3개월 길게 이렇게 피워준답니다. 아이고, 요 3,000원짜리 하나 요를 사다 심었더니 정말 아주 행복하네요. 요거는 그 토양은요, 모래, 사질 있죠. 사질, 토양, 배수가 아주 잘 되게 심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하실 때 마사를 50% 이렇게 섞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사. 이제 흙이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서 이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사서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마사 모래처럼 생긴 것도 많죠. 그런 거를 해서 이렇게 잘 혼합해서 하여튼 절반을 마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혼합 잘해서 한번 심어 보세요. 마사를 50 정도 이렇게 쓰실 때는 굵은 마사, 그 다음에 소림 마사, 모래가 있으시면 모래, 펄라이트, 용토나 바트 요런 거를 많이 희석하셔서 이렇게 해갖고 적절하게 한번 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그렇게 희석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노지에 심을 경우에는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양지 바른 쪽에 심어주면 더 잘 자란답니다. 요 아이는 물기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물, 습도를 좋아해 가지고 화분이 마르지 않게 키워야 된대요. 저도 요거를 한 4일에 한 번 물을 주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요런 아이들은 지금 관엽 저쪽에 있는 거를 요즘에 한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 물을 주고 있는데요. 어떨 때는 열흘에 한 번도 주고, 이제 또 지금 일주일 됐어요. 지난주 토요일 날 줬는데 오늘 일요일이죠. 오늘 8일째인데 오늘 물을 주려고 해요. 오늘 딱 온도가 됐어요. 요즘 온도가 날씨가 풀려서 물 주는 기회가 생기면 요이땅 하고 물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물을 주는 중에 도중에 요 아이는 한 번 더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 배치를 하고 있어요. 꽃도 이쁘지만 물 주는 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물을 줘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나죠. 이렇게 물을 이렇게 간수를 한번 더 해줍니다. 한 3, 4일에 한 번 주는 것 같아요. 화분이 바짝 마른 다음에 주는 게 아니라 이 겉흙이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도 한 번씩 간수해 줍니다. 화분이 마르면 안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습도를 좋아할 때 스프레이를 하는 것보다 통풍이 안 되잖아요. 스프레이를 하는 것보다 흙에다가 간수를 쭉쭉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줄 때는요, 그냥 여기만 이렇게 살짝 주는 게 아니라 밑에 아랫부분에 흐르게 쭉쭉 흐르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물은 줄 때 그렇게 주는 게 좋아요. 쭉쭉 흐르게. 이렇게 위에만 살짝 줘갖고 밑에 이렇게 쭈르륵 흐르면 얘가 충분한 물을 못 먹어요. 물길이 생겨 있어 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줄 때는 쭉 해서 쭉쭉 바르게 한참 흐르도록 이렇게 물을 주는 습관이라 그러죠. 그렇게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분갈이는요, 봄에 꽃이 이렇게 다 지고 나면 하면 좋다는데 개화가 굉장히 길다고 하잖아요. 기니까 분갈이 요렇게 하셨다가 요렇게 해서 1, 2년 안 할 수도 있지만 분갈이를 꼭 해야 되는 경우에는 하시고, 꽃이 지고 나면 늦게까지 꽃이 핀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여름에 건드리지 말고 찬바람이 불면 그때 포기 나누기나 분주나 분갈이나 요런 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생육 온도는 15도 전후에서 여기 꽃이 가장 잘 핀대요. 20도까지 또 잘 피는데 한 25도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꽃을 개화를 안 하나 봐요. 개화를 이제 그때 그렇게 되면 날이 뜨거워지면은 개화를 안 하는 게 많죠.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게 3월 온도인데 하우스에서 인위적으로 15도 이상 이렇게 맞춰주니까 개화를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럼 이제 여기 와서 우리 가정에 와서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잘 피워줍니다. 요거는 분갈이를 제가 언제 했냐면요, 12월 15일 날 했더라고요. 영상을 찾아보니까. 여기 올 때도 요렇게 저기가 돼 있어서 왔어요. 꽃이 요렇게 올라오는, 요렇게 한두 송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왔는데요. 그때부터 계속 잘 피고 있는데 약간 봉긋하게 심었어요. 위에를, 여기를 이렇게 푹 묵게 안 심었죠. 요렇게 약간 봉긋하게 요렇게 심어가지고 여기를 마사로 요렇게 마감 처리를 해줘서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뭐 별 이상 없이 정말 이렇게 잘 올려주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구매하신 분들도 정말 잘 요렇게 올려주고 있다고 하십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요, 선애기 별꽃 잘 키우기 한번 알아봤습니다요. 자, 한번 여기 해서 잠깐 요거 보여드릴까요? 복수초예요. 너무 예쁘게 잘 피고 있죠. 아침 9시도 안 됐는데요. 요즘 아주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요 복수초 꽃이 지고 나면은요, 손으로 이렇게 자르시면 안 됩니다. 꼭 가위로 잘라내시고, 꼭 이렇게 잡고서 꼭 가위로 잘라내시고, 여기 맹독이 있대요. 여기 전초에. 그러니까 꼭 가위로 잘라내시길. 여기 좀 잘라냈죠, 제가. 꼭 가위로 잘라내시고 손을 꼭 씻으시고요. 애기들이 있는 집에는 좀 이렇게 위로 좀 올려놓으세요. 명절에. 요것도 거듭 당부드립니다. 꽃이 이쁘다고 해서 이렇게 괜찮은데 아이들이 요걸 또 만졌다가 꺾었다가 이 손에 또 있는데 눈이라든지 이런 데 비비면 안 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조심하세요. 복수초 키우시는 분들이요. 꼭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요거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애기별꽃 한번 영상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